아, 노래할게요.
반딧불 윤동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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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숲으로 가자. 달조각을 주우러 숲으로 가자. 금은밤 반딧불은 부서진 달조각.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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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숲으로 가자. 달조각을 주우러 숲으로 가자.
말이 시가 되고 노래가 된다는 걸 아세요? 아신다고요? 그래요? 그러면 나무 노래, 나무 이야기를 같이 불러보겠습니다.
네.
이야기부터 할까요? 노래부터 할까요?
이야기요.
이야기부터요? 네. 어쩜 세상에서 가장 짧은 이야기가 될 수 있어요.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네. 뽕나무가 뻥, 대나무가 대끼놈, 참나무가 참아라. 다시 할게요. 같이 하셔도 좋아요. 옛날 옛날에 빼고 뽕나무가 뽕, 대나무가 대끼놈, 참나무가 참아라. 어, 잘 들으셨어요. 동무들이 직접 하실게요. 들을 때와 내가 직접 이야기할 때를 한번 느껴보시면 좋겠어요. 뽕나무가 뽕, 대나무가 대끼놈, 참나무가 참아라. 그러면 찌그락빠그락이 경상도 이야기로 한번 해드릴까요?
네.
네.
뽕나무가 뽕카니, 대나무가 대끼놈 카니, 참나무가 참아라 카더라. 뽕나무가 뽕카이, 대나무가 대끼놈 카이, 참나무가 참아라 캤다. 이어서 나무 노래를 한번 불러볼게요. 가자 가자 감나무, 오자 오자 온나무, 거짓말 못해 참나무, 낮에 봐도
밤나무,
그래요. 뻥의 사촌
당나무.
오, 잘하시는데요. 그럼 이어서 계속할게요. 가자 가자 감나무, 오자 오자 온나무, 거짓말 못해 참나무, 낮에 봐도 밤나무, 꽁의 사촌 당나무. 갓난아기. 갓난아기가 언제 제일 이쁠까요?
잠잘 때.
네.
잠.
네, 그걸 연상해서 진짜 나무 이름으로 이, 이어주시면 자작나무. 음.
한 번 더 하실게요. 가자 가자 감나무, 오자 오자 온나무, 거짓말 못해 참나무, 낮에 봐도 밤나무, 꿩의 사촌 닥나무, 갓난아기 자작나무. 어, 혼자 여기까지 한번 불러보실게요. 자, 시작.
가자 가자 감나무, 오자 오자 온나무, 거짓말 못해 참나무, 낮에 봐도 밤나무, 꿩의 사촌 닥나무.
계속 이어서 한번 더 불러볼게요. 따끔따끔 가시나무, 따끔따끔 가시나무, 바람 솔솔
솔나무.
솔나무?
소나무.
그렇죠. 소나무. 바람 솔솔 소나무, 방귀 끼는 따끔따끔 가시나무, 바람 솔솔 소나무, 방귀 끼는 뽕나무, 너하고 나하고 살구나무, 입 맞추자
뽕나무.
쪽나무.
입 맞추자 쪽나무, 동지 섣달 사시나무, 따끔따끔 가시나무, 바람 솔솔 소나무, 방귀 끼는 뽕나무, 너하고 나하고 살구나무, 입 맞추자 쪽나무, 동지 섣달 사시나무. 동무들도 어, 혼자서도 노래하지만 어, 엄마 아빠나 동무들하고 많이 부르면 부를수록 더 신날 수 있으니까 한번 도전해 보세요. 같이 하실게요. 가자 가자 감나무, 오자 오자 온나무, 거짓말 못해 참나무, 낮에 봐도 밤나무, 꿩의 사촌 닥나무, 갓난아기 자작나무, 따끔따끔 가시나무, 바람 솔솔 소나무, 방귀 끼는 뽕나무, 너하고 나하고 살구나무, 입 맞추자 쪽나무, 동지 섣달 사시나무. 아, 너무 훌륭해요. 어, 부르고 나니까 기분이 어때요?
재밌어요.
재밌어요?
네.
어, 더 잘할 수 있고 더 부르고 싶고 그러신지 모르겠네요. 자, 그럼 계속 이어서 끝이 아니랍니다.
네.
더 있는데 더 해보시겠어요?
네.
네.
네. 칼로 찔러.
배나무. 아니, 찔러.
칼로 찔러.
피나무.
네.
오.
칼로 찔러 피나무, 엎어졌다 엄나무, 자빠졌다 잣나무, 심리 절반 심리 절반 오리나무, 앵도라저.
엄나무. 오리나무. 앵도나무.
어, 훌륭하신데요. 앵도라저 앵두나무, 아흔 지나 백양나무, 아흔 지나 백양나무, 서울 가는 배나무.
배나무.
자, 그러면 칼로 찔러부터 불러보겠습니다. 칼로 찔러 피나무, 엎어졌다 엄나무, 자빠졌다 잣나무, 심리 절반 오리나무, 앵도라저 앵두나무, 아흔 지나 백양나무, 서울 가는 배나무. 그 좋아하는 나무를 정해서 매기면 저희가 받을게요, 같이. 그러니까 순서대로 이렇게 돌아가면서 먼저 해주시면.
아, 네. 거짓말 못해
참나무, 온나무,
오자 오자
바람 솔솔
소나무,
엎어졌 나무,
엄나무, 자빠졌다
자나무, 칼로 찔러
피나무,
심리 절반
오리나무, 닥나무,
꽁의 사촌
너하고 나하고 바람 솔솔
살구나무, 소나무, 감나무, 입 맞추자
가자 가자
쪽나무,
가자 가자
감나무, 온나무,
오자 오자
칼로 찔러
피나무,
갓난아이
자작나무, 쪽나무, 너하고 나하고
입 맞추자
살구나무,
엄동설한
사시나무, 배나무,
서울 가는 갓난아이
자작나무, 오리나무, 서울 가는
심리 절반
배나무,
엎어졌다
엄나무, 앵두나무,
앵도라저
자빠졌다 너하고 나하고
잣나무, 살구나무, 닥나무.
꽁의 사촌
네, 이렇게 어, 매기고 받고 매기고 받고 같이 노래하면 좋겠어요. 그러면 처음부터 끝까지 기억나는 만큼 같이 한번 노래해 볼게요. 아, 괜찮아요. 틀려도 괜찮고요. 순서가 바뀌어도 괜찮고요. 천천히 마음 편안하게 그리고 천천히 여러 번 부르면 좋겠습니다. 같이 부를까요?
네.
네, 같이 마음 모아서 나무 노래를 하겠습니다. 가자 가자 감나무, 오자 오자 온나무, 거짓말 못해 참나무, 낮에 봐도 밤나무, 꽁의 사촌 닥나무, 갓난아기 자작나무, 따끔따끔 가시나무, 바람 솔솔 소나무, 방귀 끼는 뽕나무, 너하고 나하고 살구나무, 입 맞추자 쪽나무, 동지 섣달 사시나무, 칼로 찔러 피나무, 엎어졌다 엄나무, 자빠졌다 잣나무, 심리 절반 오리나무, 앵도라저 앵두나무, 아흔 지나 백양나무, 서울 가는 배나무. 말놀이 동무들, 세상에는 아름다운 말, 소리, 재미난 이야기가 가득하답니다.
어, 귀 기울여 들어보세요. 언제 어디서나 들을 수 있어요. 재미난 소리, 아름다운 말, 이야기가 늘 우리 곁에 있답니다. 나무 시를 한번 노래하겠습니다. 음. 나무가 춤을 추면 바람이 불고 나무가 잠잠하면 바람도 자오. 나무가 춤을 추면 바람이 불고 나무가 잠잠하면 바람도 자오. 나무 윤동주. 같이 불러보실게요. 나무 윤동주. 나무가 춤을 추면 바람이 불고 나무가 잠잠하면 바람도 자오. 나무 윤동주. 나무가 춤을 추면 바람이 불고 나무가 잠잠하면 바람도 자오. 자, 한 분씩 한번 불러볼게요.
나무 윤동주. 나무가 춤을 추면 바람이 불고 나무가 잠잠하면 바람도 자오.
나무 윤동주. 나무가 춤을 추면 바람이 불고 나무가 잠잠하면 바람도 자오.
나무 윤동주. 나무가 춤을 추면 바람이 불고 나무가 잠잠하면 바람도 자오.
말놀이 동무들, 말놀이는 듣거나 노래하는 사람이 주인이 된답니다. 많이 듣고 많이 부르세요. 특히 자기 노래, 자기 소리를 잘 들어보세요. 그리고 많이 불러보세요. 마치겠습니다.